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 뉴스 윤혜림입니다. 경상남도는 의령군을 대상으로 한 종합감사를 10월 19일부터 27일까지 7일간 실시합니다. 이번 감사는 2014년 9월 도 종합감사, 2017년 11월 감사원 기관운영감사 이후 3년 주기로 실시하는 것으로 위법, 부당, 행정행위, 소극행정 및 예산과 회계 적정성, 사업 추진 적정성 등 기관의 운영 전반에 대한 정기 종합감사입니다. 도는 종합감사 최초로 사전 컨설팅 감사팀을 투입해 불명확한 법령으로 인해 인허가 신청을 미루고 있는 개인이나 기업, 처리 방향을 정하지 못하는 의령군의 업무 추진을 지원하기 위해 감사장에서 사전 컨설팅 감사를 수행해 현장에서 적극 행정을 유도합니다. 이외에도 각종 선심성 행사와 예산 운용 실태 등 기존 관행과 불합리한 행정행위도 놓치지 않고 면밀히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이번 감사 기간 중 각종 인허가 관련 부조리, 소극행정과 부당행위 등과 관련한 신고는 직통전화나 의령군 홈페이지를 활용할 것을 당부했습니다.